기다려요. 다예 뭐 탈까? 예준이 같이 타나? 따로따로 타나? 예준 화이팅! 화이팅! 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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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이. <laughs> 말 타요? 어, 말 가보자. 가봐 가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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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요. 자, 아니 뒤에 뒤에 뒤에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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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자, 주세요. 드려요. 표 주세요. 표. 표 주세요. 다해도 표 드리고. <laughs> 가. 자, 뭘 타나 올라가 봐요. 어, 올라가, 올라가. <laughs> 다해도 올라가요. <laughs> 다해 올라가세요. <laughs> 안전벨트. 오, 다혜는 오토바이 타는 거야? 자, 예준아, 화이팅! 예준이 화이팅! 한예준, 화이팅! 아샤! 예준 화이팅!
출발합니다.
출발! 으쌰, 화이팅!
우와, 로이제이 재밌겠다.
오호! 한예준! 예준! 화이팅, 화이팅! 오! <laughs>
운전을 잘하는구나, 제이니.
예준이, 예준이 얼떨결에, 얼떨, 몰라.
예전에 아빠 왜 그래요? 아빠 엄마 없어요? 왜 그래요?
어, 신났어. <laughs> 신나, 안 신나?
어, 무서워, 걱정. 네가 다른 거 좀 봐요.
어, 무서워?
걱정.
다해! 어. <laughs> 오, 다예, 다예, 예준, 잘 갔다 와. <laughs> 우후. <laughs> 이놈의 친구들이 그냥. 오, 다예 무서워라.
집에 안 갈 거야.
집에 안 간다고? 진짜? 카메라 찍고 있는데 집에 안 간다고?
집에 안 갈 거야.
어, 유튜브에다가 이, 화내는 거 올려놓을게. 집에 안 갈 거야 소리 지른 거. <laughs> 왜 울었어?